혹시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구명조끼를 찾고 계신가요? 아티누스 AV-138 사계절 구명복은 강력한 안전성은 물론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낚시나 선상 활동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 특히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아티누스핀온릴과 라인커터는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주며 빠르고 간편한 라인 정리와 손쉬운 장비 사용이 가능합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어떤 계절에도 착용 가능하며 많은 수납 공간 덕분에 필요한 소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활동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안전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구명조끼로 여러분의 낚시와 선상 모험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